중진이라든지 또 당의 어른이라고 할 만한 그 정치 선배들이 묵직하게 한마디씩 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하나도 받아들여지질 않았어요.
아하, 예.
그러면서 장동혁 대표는 항상 오직 하나의 장애물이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음. 예.
이거를 뭐 100대 0으로 누가 옳고 누가 그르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적어도 대표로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데 뭔가에 상당히 매몰되어 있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왜 정치학 배울 때 이 리더가 스트레스가 너무 많으면은 상당히 오판을 하기 쉽고 그리고 합리적 선택을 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이론도 있어요.
음. 예. 음. 음. 예, 예.
근데 지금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다채롭습니까?
음.
윤리위 구성원이 이렇게 칼라풀할 수가 없어요.
<laughs> 다채로운 컬러풀.
그런데다가 다 공개되고 뭐 두 명은 안 한다 그러고 윤리위원장도 호선하고 그러고 윤리위 하면은요.
예.
그래도 옛날에 무슨 무슨 위원회라 그러면 적어도 이름이 낯익었어요.
명망가들.
명망가까지는 아니라도 뭐 하도 많은 사람들이 했으니까 아, 뭐 누구누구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정말 모르겠어요.
예. 아, 여론조사에 배종찬 소장 뭐 이렇게 딱 들으면 아는. 네.
예, 지금 그런 분들이 지금 하는데 더군다나 쟁점이 있잖아요.
아. 예.
근데 지금 뭐 경찰 아까 사이버 안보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 댓글 게시판하고 무슨 연동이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당장 하게 되잖아요.
사이버 안보 전문가. 예, 예, 예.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